오늘은 아가서 1장 8절 한 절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아가서 1장 7절 말씀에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네가 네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같이 되랴. 7절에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을 향하여서 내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것을 내게 말하라 라고 말하였다면 8절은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에게 대답을 한 말씀과 같습니다. 자, 이 말씀은 솔로몬은 예수님을 상징한다 라는 말씀을 드렸죠. 예루살렘 성이 되시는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술람미 여인, 그 여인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한 그러한 죄인으로도 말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 아직 되지 못한 이방인으로도 말할 수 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양을 치신다 라고 요한복음 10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양무리들이 정오라고 말하면 이스라엘의 정오는 아주 땡볕이 심하게 비쳐서 너무 뜨겁기 때문에 그늘을 찾아가서 쉽니다. 예수님의 그 양무리 속에 있는 그 양떼들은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그 땡볕이 있는 정오 때에는 그늘을 찾아 쉬고 또 물을 마시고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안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땅은 목자를 떠나서는 절대로 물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그늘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은 절대적으로 목자를 따라야 합니다. 목자는 그 가는 길을 알아서 그 양무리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그 광야 같은 땅에 길이 보이지를 않아요. 오직 목자만이 그 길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갔을 때 그 광야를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광야에서 물이 있는 곳을 찾아갈 수 있는 길은 전혀 보이지를 않았어요. 황량한 광야에다가 그 어느 길이 정말 우리가 찾아갈 수 있는 길인지 어느 것이 길인지 분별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광야를 바라보고 있을 때 제 안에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는 그 말씀을 주셨어요. 그때 제가 깨달은 건, 아, 우리가 사는 이 황량한 광야 같은 이 땅, 이 광야 같은 땅을 살아나갈 때에 우리 앞에 그 어떤 길도 보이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에요. 그 광야 같은 세상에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바른 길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또한 그 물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찾을 수는 더더욱 없습니다. 하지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길을 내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악으로 말미암아 땡볕 앞에 죽을 것 같이 힘든 상황에 놓인 삶을 사는 죄인들에게 쉼을 주고 안식을 주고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길을 여신 분이에요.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정오의 햇빛처럼 정말 뜨겁게 태양이 내려지는 사단의 그 역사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광야에 내려쬐을 때에 우리는 목말라하고 우리는 지치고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이 목말라하는 우리 심령을 인도하셔서 그 정오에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물을 마시게 하시고 쉴 수 있게 하신 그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라는 사실이에요. 십자가에서 우리 대속 제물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그 죄와 사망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고 그 사망의 권세자 마귀로부터 우리가 쉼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는 구원을 받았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그것에서 쉼을 얻을 수 있는 건 가란 심령이 물을 마셔서 더 이상 그 갈함이 없을 때 쉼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물은 에베소서 5장 26절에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내게 이 갈함, 이 답답한 심령을 없애게 주시고 쉼을 얻게 할 수 있다라는 이것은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으로 올 때, 생명수의 강으로 올 때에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1절을 보면은 그 생명수의 강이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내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앉으신 보좌. 그 보좌는 하나님의 보좌다라는 이야기죠. 거기서부터 생명수의 강이 흘러내린다. 그 생명수의 강은 어떠한 것으로 흘러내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좌에서 우리에게 살리는 생명의 말씀으로 흘러내린다. 그 생명수의 강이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길이 있는데 그 길이 어떤 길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시면서 우리에게 내어주신 길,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갈라 찢어 놓으신 그 휘장이 찢어지면서 열려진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 바로 새롭고 산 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길로만 하나님의 생명수의 말씀이 흘러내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은 십자가의 도의 말씀을 받은 사람만이 그 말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십자가의 그 은혜를 아는 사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과 같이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같이 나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 부활 생명으로 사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바로 십자가의 그 길에 선 사람이요, 그 길을 아는 사람입니다. 술람미 여인과 같이 참으로 포도원에 포도원 지기를 하고 자기 소유를 다 빼앗긴 죄인, 이 아담의 후손들이 그 십자가의 복음을 듣게 되어집니다. 그 십자가의 복음을 들었을 때 내가 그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것을 내게 말하라. 나는 그것을 알고 싶다. 나에게 구원을 주신 그 구원의 십자가를 나는 알고 싶다. 나는 그 십자가 안에서 예수님이 치는 그 양무리 가운데 내가 거하기를 원한다. 내가 왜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겠느냐. 나는 예수님의 그 장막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한 양무리가 들어간 한 혼인잔치에 들어간 그의 아내가 되겠다 이 말이죠. 그럴 때 대답하는 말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참으로 게달의 장막과 같이 검은 자, 죄로 물들은 자, 더러운 자라 할지라도 우리를 어여쁜 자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앞에 어여쁜 자는 어떤 자입니까? 성령이 내 안에서 나의 죄를 깨닫게 하고 내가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되어진 것을 알게 되어지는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눈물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할 때 주님은 꼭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나의 어여쁜 자야, 나의 사랑하는 딸아. 여러분, 예수님 앞에 여인 중에 어여쁜 자라는 얘기는 이 세상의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 앞에 나와서 죄를 깨닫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알고 그 믿음 안에서 살기를 원하여서 회개하는 심령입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린 자, 그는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됩니다. 주님 앞에 어여쁜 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님이 피값을 주고 산 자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는 예수님 앞에 우리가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로 하여금 돌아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술람미 여인이 그 구원을 얻고자 참 장막이 어디인지, 양떼들이 거하는 그 쉬는 곳이 어디인지를 사모하면서 나에게 가르쳐달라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이 예수님 앞에 우리는 찾아 나아가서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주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셔야 합니다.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우리는 광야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물을 마시고 안식할 수 있는 길을 알 수 없습니다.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진리라고 말씀하시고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십자가가 무엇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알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한 본문처럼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라고 말합니다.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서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서 가라 라는 말씀이에요. 양떼의 발자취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인가? 시편 77편을 찾아가 보시겠습니다. 시편 77편을 찾아가면은 19절, 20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다 할 때 이 바다, 이 큰 물은 바로 세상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애굽에서 나올 때, 바로 이 세상을 상징하는 그 애굽에서 나올 때에 바로 세상의 왕인 임금인 애굽의 왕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실 때에 그들의 죄와 사망의 법에 노예 생활을 하는 그 죄의 종에서부터 건져내셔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고자 하실 때 여호와 하나님은 이미 바다 가운데 길을 내셨고 그 큰 물 가운데 곧은 길을 내셨습니다. 그런데 그 길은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에요? 세상 가운데 이미 예수님께서 2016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바다 가운데 길을 내셨고 큰 물 가운데 곧은 길을 내어주셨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 길을 알지 못합니다. 그 길을 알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낼 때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서 모세에게 바다 위로 손을 내밀라, 그 네가 들은 지팡이를 내밀라 했을 때 그 지팡이를 내밀 때 물이 갈라져서 홍해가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길이 보이게 됐어요. 모세의 지팡이가 그 길을 낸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모세가 그 지팡이를 앞으로 내밀 때 홍해가 갈라지면서 이미 내어놓으신 하나님의 길이 그 앞에 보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물 사이를 마른 땅을 건너듯이 건넜습니다. 그 길은 바로 우리 앞에 놓여진 십자가의 길입니다. 모세가 그 지팡이를 앞으로 내어 밀어서 그 길을 내게 하신 그 길은 바로 십자가의 능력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능력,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는 것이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신 그 십자가를 붙잡는 그 순간에 우리 앞에는 바로 구원의 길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다를 건너도록 만들어 놓은 그 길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영접하고 십자가의 도를 믿는 자가 되지 아니하면, 바로 내 죄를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고자 하지 아니한다면 그 십자가가 나에게 구원의 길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다 라고 말씀해요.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인도한 모세와 아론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절에서부터 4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모세에게 속하여서 바다와 구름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이야기는 한 모세의 리더십 가운데서 그 십자가의 길을 간 것을 말합니다. 그 십자가의 길을 그들이 갔기 때문에 신령한 음식도 먹고 신령한 음료도 마셨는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먹게 되는 참 양식과 참 음료를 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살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 음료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열어놓으신 길을 갈 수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이 모세와 아론의 손에 이끌려서 출애굽을 한 자들의 그 길을 제시한 것과 같이 구약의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광야에 보이지 아니하도록 이미 만들어 놓으신 큰 바닷속에 큰 물속에 이미 만들어 놓으신 그 십자가 길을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라는 이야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5절로부터 6절 말씀이 무엇이라고 말하냐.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멸망을 하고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이끌림을 받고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면서 한 그들의 행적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어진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들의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구원의 길로 나아가도록 우리에게 보여준 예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 후서 3장 15절에서 16절 말씀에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경을 어려서부터 알았어요. 여기서 말한 성경은 구약을 말합니다. 구약을 그들은 어려서부터 듣고 알았어요. 그 구약은 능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성경이다. 구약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쓴 것이기 때문에 성령으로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쓴 것이기 때문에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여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도록 하기에 유익하다 이 말이에요. 그 성경이 어떤 것이기에 우리에게 바르게 하고 유익하게 하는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가복음 24장 44절에서부터 47절까지 하신 말씀 찾아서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성경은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 시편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의 역사가 되어진 역사서라고 말한 열왕기상하, 역대상하가 있지만 그 나머지 것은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을 말합니다. 이것은 구약을 말하고 있죠. 이 구약의 말씀, 그들이 성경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46절에서부터 47절에 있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 그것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지성소가 있는 곳이에요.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 예루살렘. 다시 말하면 이것을 시온이라고 말하죠. 주의 말씀이 시온에서부터 나온다. 주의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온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부터 나온다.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온다. 이 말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명수의 강이 흘러내린다 라는 말씀이에요. 예루살렘 성에서부터 시작되어져서 주의 말씀이 이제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내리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왜냐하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부터 이제 그 보혈이 흘러내려서, 그 생명수의 강이 흘러내려서 회개를 하는 심령이 있어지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어집니다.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어지도록 기록되어진 것이 바로 구약입니다. 우리가 이 구약의 성경을 알지 못한다. 그들이 어떻게 출애굽을 했고 어떻게 가나안 땅에 들어갔고 어떻게 그들이 멸망에 이르게 되어졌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어떻게 역사를 하셨나 기록된 구약의 모든 말씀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말하고 있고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게 되어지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되어져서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지도록 하나님이 그 모든 말씀을 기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그 길을 알지 못하지. 내가 알지 못하면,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 발자취를 따라서 목자들의 장막 곁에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바로 양떼라고 말한 그 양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그들이 간 발자취를 따라가라는 거예요. 그들이 간 발자취가 어떤 발자취인지를 그것을 따라가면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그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을 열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구약을 알아야 합니다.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때 그 구약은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를 인도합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한다라는 거예요. 율법은 우리의 죄를 깨닫고 그 죄에서부터 사함을 받게 하기 위해서 죄에서 우리를 자유케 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를 인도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누구를 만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어지고 목자가 친, 예수 그리스도가 친 그 장막, 하나님의 양떼들이 모여있는 그 장막, 우리에게 평강을 주고 우리에게 안식을 주는 그 장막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곁에 너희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염소 새끼들 누구예요? 바로 죄인들. 내가 염소예요. 내가 끊임없이 염소를 낳았어요. 그래서 내게는 염소 새끼들이 있어요. 그 염소 새끼들을 먹이라. 예수님 안에서 염소가 양이 되어져서 또한 다른 염소에게 양식을 먹일 수 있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질 수 있는 것. 내가 그 그리스도를 알 때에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질 수 있는 겁니다. 알지 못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될 수가 없죠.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아는 자요. 그 십자가의 길을 발견한 자예요. 그래서 그 길로 인도해서 예수님 안에서 꼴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자가 되어져서 죄인들을 이끌어 그들도 예수님과 한 양무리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할 수 있는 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6절 말씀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예수님 앞에 내가 나아가서 그의 한 양무리가 되어지고 또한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또한 한 양무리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나는 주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어야 돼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음성을 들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의 음성을 듣고 그와 함께 한 양무리가 되어지고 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한 목자, 한 양무리 속에 우리가 속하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이제 이슬람의 여인이 그 성전에 들어가서 그 왕궁에 들어가서 솔로몬 왕과 결혼을 해서 그의 아내가 되어지는 거예요. 한 몸이 되어지는 그 연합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주님은 오늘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완전히 예수님과 한 연합을 이룰 수 있도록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 사는 자가 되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아는 술람미 여인, 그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향해서 달려가면서 내게 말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그 예루살렘이 말하, 그것을 아는 자들이 말, 너희가 모르겠거든 양무리들의 발자취를 따라. 바로 그 율법 앞에 나아가서 이스라엘이 가진 율법, 이스라엘이 행했던 그 모든 행위들을 보면서 그들의 발자취를 보면서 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되어져서 너도 그 양무리들 가운데 쉬는 자가 되어지고 또한 다른 염소 새끼도 그 양무리들 속에서 참된 양식을 먹고 참된 음료를 마시고 예수님과 한 무리가 되어지고 한 목자에게 속하여서 한 연합을 이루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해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잘 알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발자취를 잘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가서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잘 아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셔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게 하는 일에 저와 여러분 동참되어 지시기를, 바로 그 안식과 평강을 누리게 하시는 정오의 쉼을 얻는 믿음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우리 주님과 완전한 연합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성령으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